지구는 늘 움직이고 있습니다. 팽이처럼 자전하면서 태양 주위를 돌고 있죠. 지구를 거대한 우주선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모두는 그 우주선에 탑승한 우주 비행사입니다. 이 우주선은 우리를 태양 주위로의 놀라운 여행에 데려갑니다. 지구는 놀라운 속도로 태양 주위를 맹렬하게 돌고 있습니다. 시속 약 10만 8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말이죠. 제트기보다 훨씬 빠릅니다. 사실 상상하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빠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 우주선 안에 안전하게 있습니다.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궤도는 거대한 타원형 트랙과 같습니다. 우리는 해마다 어김없이 이 트랙을 따라 움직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지구가 그렇게 빨리 움직이는데 왜 우리는 느끼지 못하는 걸까? 정답은 관성입니다. 관성은 마법 같지만 사실은 과학입니다. 기차를 타고 있고 기차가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공을 공중으로 던지면 공은 곧바로 아래로 떨어집니다. 기차 뒤쪽으로 날아가지 않죠. 이는 공이 여러분, 기차, 그리고 기차 안의 공기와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는 기차와 같고 우리는 공과 같습니다. 우리는 지구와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구의 움직임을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같은 속도로 회전하기 때문에 지구의 자전도 느끼지 못합니다. 자동차 안에 있을 때 창밖을 보지 않으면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무언가와 비교했을 때만 움직임을 인지하게 됩니다. 재밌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놀이터에서 회전 놀이기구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친구에게 회전기구가 천천히 돌아갈 때 그 위에 서 있으라고 하세요. 이제 친구에게 공을 던져보세요. 어렵죠? 친구가 있는 곳으로 직접 던지는 것이 아니라 친구가 갈 곳을 예상해서 앞쪽으로 던져야 합니다. 지구가 항상 움직이는 것처럼 친구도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에게 공을 닿게 하려면 친구가 있는 곳이 아니라 친구가 있을 곳을 조준해야 합니다. 지구의 움직임은 거대하고 균형이 잘 잡힌 회전 무대에 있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습니다. 이 부드러운 움직임은 모든 것을 서로 끌어당기는 힘인 중력 덕분입니다. 줄이 공을 빙빙 돌릴 때 날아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것처럼 태양의 중력은 지구를 궤도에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엄청난 속도로 우주를 질주하고 있지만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마치 우주를 가로지르는 완벽하게 부드러운 기차 여행과 같습니다.
시속 10만 8천 킬로미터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들리지만 우주의 광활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별과 은하 사이의 거리에 비하면 지구의 속도는 달팽이와 같습니다. 이 속도로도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데는 꼬박 1년이 걸립니다. 엄청난 거리를 이동하는 것이죠. 지구의 끊임없는 움직임은 아름다운 현상입니다. 우리가 계절, 낮과 밤, 그리고 지구상의 끊임없는 생명의 순환을 갖는 이유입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것을, 수십억 년 동안 계속되어 온 우주적 춤의 일부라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러니 다음에 별을 올려다볼 때 여러분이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우주를 질주하는 우주선에 타고 있으며 결코 끝나지 않는 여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여정은 물리 법칙과 우주의 경이로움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속도로 끊임없이 움직이는 지구는 우리 우주를 지배하는 섬세한 힘의 균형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속도를 결코 느낄 수 없을지라도 그것을 설명하는 과학에 감탄하고 우리가 집이라고 부르는 이 자전하고 공전하는 행성에서의 삶이라는 놀라운 여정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